대잭팟입니다. 그냥 뽑아보려고 해요. 하나하나 확인해야 되나 이거? 속성이를 획득수는 못하나 이거?
너네 사랑은 내가 언제나 응원하지만 정말 이것만 가져왔어?
뭐가 옵션인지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뽑아보죠. 옵션도 보이면 좋을 것 같은데. 이번에 베르나 패키지 이벤트 당첨자도 개꿀. 사성이 안 뜨네. 지금 당장 박직원 쓸 게 없어서 뽑고 있는 거죠. 사성이 진짜 안 뜨네요. 나 육성도 안 뜨더만 저기서. 저 최고 뽑기에서는 5성밖에 안 떴습니다. 6성 안 뜨더라고요. 스피니. 원하는 거는 공격력이나 생명력 퍼센트 증가거든요. 그냥 그거 있으면 그냥 끼려고 해요. 여유가 딱히 그렇게 많이 있는 거 아니어서. 사성이 하나도 안 뜨냐 근데. 사성 하나만 뜨자. 어이씨, 너무 확률 안 좋은 거 아니니?
그럼 내가 뭐가 되냐?
그냥 4개만 뽑아야겠다 더.
지금
실로미. 진짜 이거 고급 뽑기가 아니고 그냥 똥 뽑기인데? 1번 뽑기는 저 디바인 스톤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요? 디바인 스톤 어떻게 얻는 거야 도대체? 구매해야 되나? 필드에서 얻는 건 정말 한계가 있는데 저거. 저 어느 세월에 이렇게 디바인 스톤. 인슐린도 아니고. 자, 마지막 3번 가겠습니다. 더 이상 다이가 너무 아깝네 이거. 와, 드디어 노비크. 노비타! 노비타가 그거죠. 진구, 도라에몽. 야, 진짜 이거 사성 확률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요? 지금 10번 넘게 뽑았죠? 보면 압니다. 제가 20칸에서 40칸 돌렸으니까, 와, 15, 18개에서 지금 사성 하나 떴네요. 너무하다, 인간적으로. 심지어 뜬 것도 똥이야. 저 강화제로 써야 돼. 자, 그럼 얘 낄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삼성이 많이 떴잖아요. 일단은 일단 볼까요, 천천히. 낄 수 있는 것들부터. 이것도 끼고 싶긴 한데 얘한테는 아까워요. 이거 딱인데. 이거 딱 낄까 그냥. 근데 박직원이라서 그렇게까지 막 좋은 거 끼고 싶지가 않거든요. 뭐 이것도 방체 퍼센트 2개네.
이게 지금 거의 뜬 거죠. 체력 방어력 증가, 공방, 공공, 10, 체하고 퍼. 오, 이거 괜찮은데? 이피리스? 저거 기억해놓고. 방체, 방방, 아, 채채, 방체, 퍼. 퍼센트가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. 예. 저 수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공격력 200 이런 거 쉽게 넘어가는데, 만약에 21렙이면 몰라도 40레벨 쓰니까, 45렙 쓰니까 딱히 의미가 없더라고요. 오, 이거 괜찮다. 생명력만 뒷도 올라가네. 일단은 저는 그냥 무난한 거 끼겠습니다. 아까 여기 어디 갔냐? 이거였나? 이거 끼겠습니다. 이거 체력형이라던데. 그냥 생명만 올리죠, 그냥 간단하게. 아까 채채 있더만. 이거 물속성이니까 박지곤이 암속성인데 그냥 이거 끼겠습니다. 오, 그 생명력이 와 엄청 높아지네. 개꿀. 공격력도 높긴 한데 생명력을 넣습니다. 그러면 본드래곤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이거 업그레이드는 무조건 해야겠다 이제. 아, 업그레이드가 아니고, 아, 이것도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. 초기 몬스터 공격 초기 데미지 500? 아, 씨. 저 석재도 모아야 되고 모을 게 진짜 많네요. 이게 다시 하는 게 3회인데 피로도 충전하는 게 이득인 것 같기도 하고. 한번 딜 비교해보겠습니다. 풀로 채우는 거 아닌 거랑. 자, 이제는 45렙이 풀이거든요. 진짜 키우기 쉬운 거 3개 넣었죠. 박지곤, 네크로맨서, 블랙홀까지. 가보겠습니다. 진동 빼야지 뭐. 포션도 빨고 갔기 때문에 얼마나 딜을 넣을지 궁금하네요. 저놈의 추천 게임은 어떻게 없애는 거지 저거? 진짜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왜? 아, 저 한번 누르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. 저 포켓용 아니에요. 포켓용 재미도 없는데. 죄송합니다. 아, 저 블랙홀, 아, 블랙홀이 아니고 블랙홀 데미지가 안 보여. 야, 지금 박지곤이 몸빵인가? 박지곤 체력 엄청나네요. 뭔가 리더 버프 같은 거 있나? 그런 거 모르겠죠. 야, 애들이 한참 안 죽고 있죠? 본드래곤 진짜 크다. 얘도 얻고 싶다.
삐삐삐삐 너무 귀여워. 아, 죄송합니다. 뭔 소리 한 거야 지금. 에헴. 자, 이제 슬슬 애들 죽겠네요. 박직원 죽었고요. 네, 블랙콘 죽었고, 포메클, 라파엘, 그리고 네크로맨서만 남았습니다.
뭐 널키고 하는
자, 이게 풀 버프고요. 버프 안 넣은 것도 한번 해볼게요. 풀 버프 하면은 다이아가 많이 들어오니까.
엄청 큰 마을을 만들 수 있을 거야.
자, 지금 4000점이죠. 이건 싹 다 빼고 가볼게요.
그
그대로.
나 열심히 캐는 중이야.
와, 1000점 차이 나는데, 1000점 차이 나고 5개라.
알았어.
한 판당 1000점씩이야. 다이아가 1000이 들어가.
반종 같은데?
아, 다이아가 5개가 들어가는 거죠.
이게 갑자기 열심히 해.
고민이 되네. 그 말인즉 이건 다이아 3개 쓰면 충전이니까, 쉽게 설명하면
진짜야.
곱하기 2가 곱하기 2 해도 낭비인데 이건 너무 다이아 성공 심한 것 같습니다. 크리티컬 물약 이렇게 하나씩만 한번 넣어볼게요. 어떤 게 효율적인지. 야, 이것만 해도 점수 올라가네. 씨. 크리티컬이 중요한 거구나. 이번에는 회피를 넣어보겠습니다. 거의 얼추 비슷할 거예요. 아, 이거 씨, 데미지 어중간하면은 하는 게 낫겠구나. 아이고, 아깝다 씨.
하지만
자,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
뭐
어중간할 때는 그냥 이런 게 낫겠구나.
근데 결국엔 우리가 제일
3100점 하나만 넣어도 공격력 넣으면은,
우리가
아, 공격력은 별론 것 같아요. 방어력을 넣으면, 오, 방어력도 괜찮은데? 3900점. 다음은 체력. 아, 얘는 체력 할 필요 없겠다.
하나
그냥 평타로 잡죠. 왜냐면 지금 어차피 체력 얼마 없으니까. 그냥 잡네요.
똑같은 생각이야.
자, 다이아 3개 성공해서 괜찮네. 지금 내가 42위네. 자, 이번에는 체력 물약 가보겠습니다.
너 걸리면 며칠 안
3500점? 다 한번 넣어보자 한번.
싸우고 싶은
뭐야 이거 씨. 다 했는데 이러면 좀 뻘쭘하네요. 크리티컬만 한번. 공격력이 777이야? 오씨, 너무 높은데? 이거 왜 또 2600이야 씨. 랜덤인가?
생각할까봐 물어본 거야. 이게
체력이 난 건가? 좀 알 수가 없네요. 랜덤성이 좀 있어서. 이렇게 잡았네요 또. 그냥 한번 때려보자.
뭐야 이거 그냥 때렸는데 2900이야. 그냥 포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 예, 그냥 포션 안 하고 때리는 게 마음 편한 것 같아요. 그 다이아로 그냥 회수를 사고 말지.
그러면 어떻게 하면
예. 그러면 이거 어차피 다이아 3개 하면은 수정 5개 무조건 얻는 거 아니에요. 개꿀이죠 그럼. 뭐 이렇게 때려도 점수가 오락가락이네. 이거는 다이아 쓸 거 그랬나? 잡았네 그냥? 뭐요? 어이없죠. 조금 점수가 애매하게 남을 때는 포션을 쓰고 그 이외에는 그냥 평타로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진짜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야?
근데 하나만 써도 좀 이득이긴 한데. 뭐야 너무 안 나오는데 딜 갑자기 또?
봐봐, 안 움직이잖아. 봐봐. 내가
아니, 네가 안 만든 거, 네가 안 만든 거
아니야, 내가 안 움직여.
뭐야 또 2700원 어떻게 나온 거야? 크리 하나 사보자. 야씨, 이게 사도 점수가 안 오를 수가 있네. 이거 뭐 풀 물약 사면은 뭐 잡아지나? 테스트 한번 해보자. 좀 체력이 애매하게 남는 게 아니고 좀 많이 부족하니까. 뭐야, 뭐 무슨 풀버프랜드 지구 난리야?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? 너무한데? 이렇게 해서 잡았네요. 이제 31이네. 나 지금 몇 점이야? 점수 어떻게 봐?
근데 아마 지나다니는 걸려요.
나 지금 6만 점이군요. 6만 점이라 그건 7만 5천 점까지는 가야 40억이 받는 건가? 솔직히 그냥 200위권만 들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솔직히 200위권만. 200위권 아니면 그냥 10위권 아니면 1등은 진짜 좋은 것 같고. 이게 순위가 오르더라도 포인트가 이제 매주 올라가니까 그 포인트를 얻어내네.
야, 나 지금 약간
그래서 이걸 리셋을 하는구만 사람들이.
어, 뭐야? 떨어졌네.
야씨, 다이아 300개 성공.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건?
뭐야, 이거 손이 뭐야? 다 들었어.
그냥 적당히 점수 올려야겠네. 적당히. 아닌가?
뭐야, 뭐야? 우리가 만든 거
이게 뭔 기준이야 도대체? 아, 이게 전체인가? 전체면 할만하죠. 아직 지금 안 잡은 것들도 많으니까. 얘는 이제 여기서 더 이상 그냥 매일매일 출석 체크하는 것만 하면 되고, 월화수목금토, 아, 월화수목금만 하면 되겠네요. 이 속성한테 강하다는 거야, 약한 건 그걸 모르겠네요. 이 속성이 있는데 이 속성을 맞춰서 가면 더 많이 때릴 수 있겠는데 지금 당장은 제가 속성을 맞추기 힘들잖아요. 근데 이 속성이 두 가지면 어떤 애가 좋은지 그걸 알면 좋겠네요.
나왔다는데 사람들이 뭘 대기한 방법.
네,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까지
설마 오는 거 아닐까?
네, 찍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고의 플레이.
망했다. 뭘 더 만들겠다고.
그래,
거기 집 문 앞에 표지판 생기면 다 만들어졌다고.
엥 누르기 힘들어.
막 초능력으로 죽고 있나 봐.
최고의 플레이 박지곤 2900, 라파엘 2977, 포메클 3115, 위치 좋다야.
어?
네크로맨서 2941, 블랙콘 3000.
야, 사람들이 나한테 지금.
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시청자 감사합니다. 뿅.